더 크리스천, 두란노에서 펴냈습니다. 튤리안차비진, 미국 커럴리지 장로교회 담임 목사의 신작입니다. 우리 시대의 영적 스승으로 평가받는 빌리 그레이엄 목사의 외손자이기도 한 그는 영적 체험을 통해 10대의 방황기를 접고 21세 때 다시 하나님 앞으로 돌아옵니다. 세상의 멋을 따라 살았던 자신의 경험담을 적나라하게 들려주면서 세상이 얼마나 영적 갈증에 허덕이고 있는지, 그리고 세상이 얼마나 참된 크리스천을 기대하고 있는지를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전작 지저스 All을 통해 국내 독자들에게도 친숙한 저자의 크리스천 혁신론이 교회 공동체의 참 의미를 진지하게 다시 일깨우는 종교신간입니다.